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입 BJ 최낙수입니다. 그리고요, 참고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요, 이 영상을 넘어가셔서 무에타이를 배우시기 전에 전 영상을 먼저 보시고 나서 동작 자세를 보고 외운 후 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신 후에 본인이 어느 정도 스타일이 되실 때까지 연습을 끝내셨으면은요, 영상으로 넘어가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은요, 무에타이를 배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은 고요. 그리고요, 무에타이 3단인 제가요, 오늘 할 컨텐츠는요, 상대가 본인을 로우킥부터 킥까지 차실 때 타이밍에 공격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공격을 막는 방법을요, 순서대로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로우킥 차실 때 그 타이밍에 그 로우킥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로우킥을 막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상대가 오른쪽 발로 로우킥 칠 때 그 타이밍에 그 로우킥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상대가 본인을 로우킥을 제대로 차지 못하게 각을 줄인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로우킥을 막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로우킥을 차실 때 타이밍에 그 로우킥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본인 쪽 손은 이런 식으로 가드란 스탠스에서 본인 쪽 다리는 이런 식으로 들으실 때 본인 왼쪽 팔꿈치와 본인 왼쪽 무릎이 완전히 붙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본인 왼쪽 엄지발가락을 이런 식으로 일자로 만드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로우킥을 막는 방식으로 로우킥을 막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로우킥을 막는 이유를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로우킥을 차실 때 그 타이밍에 막는다는 생각으로 상대가 제대로 로우킥을 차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각을 줄이면서 그 로우킥을 막는 이유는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대로 로우킥을 방어를 하실 경우에는 맞아도 별로 데미지가 없어요. 이유는 상대가 킥을 차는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킥을 방어를 할 자신이 없으신 분은요, 또 다른 방법으로 방어를 하시면 되는데요. 다른 방법으로 로우킥을 방어를 하는 경우는요, 이런 식으로 본인 왼쪽 팔꿈치와 본인 왼쪽 무릎이 완전히 붙이신 이유는, 이런 식으로 붙이지 않을 경우에는 상대가 로우킥이 들어올지 이렇게 들어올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붙이지 않고 이런 식으로 떨어질 경우는 미들킥 칠 경우에는 여기에 타격이 맞아서 데미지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로우킥을 방어를 하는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상대가 본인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킥을 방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킥을 막는 자세가요, 올바른 방법으로 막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미들킥을 차실 때 그 타이밍에 그 미들킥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왼쪽 손은 을 방어를 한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하신 상태에서 본인 다리는 이런 식으로 하신 동시에 본인 왼쪽 팔꿈치와 본인 왼쪽 무릎이 완전히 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본인 왼쪽 엄지 발가락을 이런 식으로 일자로 만들으셔야 돼요. 왜 이런 식으로 해서 미들킥을 하는지 그 이유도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오른쪽 발로 미들킥을 차실 때 타이밍에 그 미들킥을 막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막는 이유가요, 상대가 미들킥을 찰지 하이킥을 찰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막는 거예요. 만약에 얼굴을 가드를 하지 않고 그냥 이쪽 미들킥만 방어를 한다는 생각을 이런 식으로 할 경우 하이킥을 맞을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하이킥을 신경 써서 여기를 완전히 붙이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만 할 경우에는 미들킥으로 여기를 맞아서 미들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얼굴도 방어를 하면서 미들킥도 방어를 한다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붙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왼쪽 발로 미들킥을 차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미들킥을 막는다는 생각으로 미들킥을 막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미들킥을 막는 자세가요, 올바른 방법으로 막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대가 본인을 오른쪽 발로 킥을 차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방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대가 반대쪽으로 하이킥을 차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이킥을 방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이킥을 막는 동작 자세가요, 올바른 방법으로 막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까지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환자분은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동작 자세를 보고 외운 후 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신 후에 본인이 어느 정도 팔이 때까지 연습을 하셨으면은요, 동작으로 넘어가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은요, 많은 도움이 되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요, 여기까지가 무에타이 3단 제가 로우킥을 하는 방법부터 하이킥을 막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린 거라면은요, 그럼 다음에 할 컨텐츠는요, 본인이 상대를 무에타이 스타일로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기 전에 우선 복싱과 무에타이의 차이점을 먼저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요. 복싱과 무에타이의 차이점을 먼저 자세히 시범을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복싱과 무에타이의 차이점을 먼저 알려드린 후에 다음날 본인이 무에타이 스타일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공격을 하는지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컨텐츠 해볼게요. 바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도움이 되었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과 제 아프리카TV 방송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부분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제 아프리카TV 방송 오셔서 본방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 참고로 저는 방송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제 아프리카TV 방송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TV 메인 게시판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제 방송 시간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 제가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자세히 보시고 나서 참고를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으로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요, 아프리카TV 쪽지와 아프리카 댓글 또는 제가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 답장을 보내드릴 테니까요. 많은 유튜브와 아프리카TV 방송 참여포와 유튜브 구독과 아프리카TV 짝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릴 컨텐츠는요, 무료 이벤트.